다른 분들이 염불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강원도 고성 건봉사의 신도인 화료신 보살이 어린 시절에 깊이 느꼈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부친이 속초시장에서 장사를 해서 부유하게 살던 박보살이 어릴 때 동생들과 함께 너무나 이 저 여유롭고 아주 마음 좋은 식모였던 아주머니를, 식모 아주머니를 깜짝 놀려주려고, 놀려주고 나서 한바탕 웃어보자고 동생들과 아주 작전을, 군사작전처럼 작전을 짰어요. 그리고 즉시 행동 개시에 들어갔습니다. 나와 동생들은 커다란 박을 하나 따다가 박속을 전부 파내고 네 개의 구멍을 뚫어가지고 해골처럼 눈을 만들고 귀신처럼 보이도록 커다란 이빨도 만들었어요. 딱 보기만 해도 그냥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무서운 탈을 만들었어요. 나와 동생들은 깊은 밤에 이 식모 아줌마의 초가집에 가서 이 박덩이 그 귀신 탈을 나무에 길게, 긴 나무에 걸어, 걸고 그 속에다 촛불까지 켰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귀신 같죠. 귀신인 양 홀리, 옷, 옷 이불로 장대를 이렇게 덮어 씌워, 씌웠으니 우리가 함께 보아도 정말로 귀신처럼 아주 무섭게 보였어요. 나와 우리 형제들은 초가집 창가로 살며시 들어가서 문을 똑똑 두드리도록 해서 귀신탈을 보도록 하여 식모 아주머니가 크게 놀라는 모습을 볼 예정이었던 것입니다. 애들 때니까 뭐 그런 장난도 할 수 있잖아요. 아이들이 마당에 세워진 귀신탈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는 <laughs> 식모 아주머니의 놀라운 모습을 볼 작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슬금슬금 창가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으니까 방 안에서 식모 아주머니가 담담하고 근엄한 염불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창문 안으로 살짝 들여다보았을 때 아주머니 혼자 방 안에 앉아서 아주 헌신적인 자세로 염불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염, 그 기도 내용이 뭐냐면 나와 동생들은 듣기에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병원에서 입원해가지고 고생하고 있는 우리 어머니를 위해 헌신적으로 간절하게 염불하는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의 이름을 차례차례 내 이름서부터 내 동생들 이름을 차례차례 불러가면서 모두들 잘 되게 해달라고 아미타 부처님께 절절히 기도하는, 염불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나와 동생들은 엄마가 아파서 집에 누워있을 때 밤낮으로 옆에서 시중을 들면서 아주 헌신적으로 간호하던 식모 아주머니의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하고는 감히 그런 분을 어떻게 골려드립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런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마음을 싹 당장 거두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아주머니의 염불 기도에 귀신탈과 장대를 도로 집으로 가지고 와서 모두 무릎 꿇고 나미아불 타불을 부리면서 염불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화려신보살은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어서도 염불을 열심히 하는 그런 습관을 갖게 됐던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정말 열심히 염불하게 됐어요. 특히 건봉사는 그 염불 만일회를 여러 번 했던 곳이잖아요. 거기 다니면서 염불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 남편과 자식들을, 남편도 잘 봉양을 하고 자식들을 잘 키워놓고 그렇게 사시니까 동네에서는 가장 덕망이 있고 겸손하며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상태에 있은 다음에도 그 아주머니의 헌신적인 염불 기도를 잊을 수가 없었다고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되면 이게 사실 애들이 와서 장난을 하는 거나 마구니가 와서 장난을 하려고 덤벼오는 것이나 똑같은 것입니다.
또는 뭐 어떤 영가가 와서 어떤 또 원수진 존재가 와서 어떻게 하려다가도 이렇게 헌신적으로 염불을 하는 분한테는 감히 옆에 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헌신적이고 정말 모든 마음을 온 마음을 다해서 염불하는 분한테는 주변에 호법 신장들이 호위를 하고 또 극락삼성과 아미타불께서 항상 옆에 계시니 어떻게 마구니가 와서 장난을 치고 좋지 않은 운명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려운 일을 만나도 그분 하나 때문에 그 버스에 있던 사람이 다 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예, 예화가 많잖아요. 이 같이 염라대, 염라국에 가게 됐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아주 염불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누구 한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이 사람들 다 극락으로 보내라. 그래서 동시에 다 반야용선에 올라타고 다 극락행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 덕분에 염불하는 좋은 습관을 갖게 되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런 아주 짜여진 대로 각본대로 염불하는 습관이 탁 배겨서 그래서 좋은 가문을 일으키고 부처님의 크나큰, 크나큰 가피를 늘 받으면서 전생에 있었던 원한진 존재들에게도 너무나 많은 염불을 하니까 그들에게 그 원한진 존재들에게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번 그 그들을 원, 원한을 풀어 헤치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유일한 방법, 사랑으로 그들이 잘 되도록 빛을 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뭐 돈을 십억을 준다거나 백억을 주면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죽어, 죽은 영가들에게 그것이 돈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오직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염불을 해서 얻은 그 공덕의 빛, 빛인 것입니다. 빛. 우리가 염불을 하면 빛이 있거든요. 염불을 하면 빛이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부, 그것도 부처님 불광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속인한테 못 모르고 한번 어쩌다가 같이 휩싸여서 가서 보면 염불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딱 보는 순간에 <laughs> 무당이 정쾌가 안 나와. 그리고 당신 머리 위에는 큰 부처님이 앉아 계신다고 말을 합니다. 왜? 항상 부처님을 부르니까 항상 부처님이 옆에 계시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감히 점을 칠 수가 있겠습니까? 부처님 앞에서. 엄청난 빛이거든요, 그게.
이건 무슨 지나가는 그런 그냥 바람 같은 소리가 아닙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이게 더 진실이에요. 오히려 세속적인 이런 어떤 환경에 있는 이런 것보다는 이런 말이 더 진리의 말씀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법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참 생각해보면 이 화류신 보살이 어릴 때 그 식모 아주머니를 놀려주기 위해서 갔다가 그 염불하는 모습과 사실 뭐, 뒷모습만 봐도 너무나 경건해 보여요. 그런 분들이 정말 성심을 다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근데 말씀도 자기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진짜 평상시에도 늘 어머니를 아주 헌신적으로 간호하고 기도하는 분이었는데 안 놀리려고 왔는데 그렇게 하고 계시니까 또 우리 이름, 내 이름과 내 동생들 이름을 다 부르면서 잘 되길 바란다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감히 거기서 장난을 할 수 있겠어요. 이건 마구니도 똑같은 환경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온 검난이 아주 좋지 않은 일들이 저절로 사라지게 되고 이, 있어야 될 만한 것도 축소가 되고 아주 적게 당하게 되고 이런 부처님의 놀라운 가피를 확실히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믿는 것이 바로 염불을, 부처님을 믿고 염불법을 믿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